6월 8일 오후 4시 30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아주 자주 찾는 흥무공원에 있는 비탈길에 여러 가지 평행봉과 철봉이 있고 또 윗몸 일으키기 뭐 하고 딥스 이런 거 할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천연 조명, 바람, 색깔, 녹색 색깔, 아주 뭐 멋진 야외 체력 단련장입니다. 명상하기도 좋고요. 제가 한 20년 정도 원래 K호텔에 수영도 하고 뭐 다녔었는데 지금은 도저히 시간이 안 맞아 가지고 그냥 다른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나름 굉장히 좋은 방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유단자 한 클래스의 아이들은 또 야외에 나와서 주 2회나 주 3회 여기서 이제 달리기도 시키고 막 이렇게 지금까지 잠깐 운동시키고 휴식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2년 후배가 저를 많이 따르는 후배가 있었더랬어요. 이름도 저랑 비슷하고 생김새도 비슷하고 주변에서 닮았다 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래가지고 그 후배도 저를 잘 따르고 저도 그 후배에게 잘해주고, 뭐 잘해준다는 게 별거 있겠습니까? 가끔 라면 한 그릇 사주고 장난 자주 치고 이제 그렇게 했던 후배인데 한 2주 됐나요? 통화를 한 길게 했습니다. 반갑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야, 근데 참 흥미롭게도 이 후배는 안보관이라든지 정치관이라든지 심지어 지금 바이러스 가지고 이렇게 정치질 하는 장난질까지도 저하고 거의 생각이 비슷해 가지고 굉장히 반갑고 신기했었는데, 이제 이 후배는 지금 중령입니다. 중령인데 뭐 지역이라든지 이런 소속을 이야기하면 금방 그게 되니까 그거는 말할 수가 없고, 자기는 나름대로 자기 부대원들 관리를 잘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고, 아, 형님 뭐 필요한 거 없습니까? 이렇게 <laughs> 묻길래 뭐 자기가 필요한 게 있으면 제가 보내줘야죠. 근데 필요한 게 없습니까? 라고 묻길래 농담으로 제가 K2 소총하고 실탄 100발만 좀 보내주라고 <laughs> <laughs> 예, 농담했습니다. 그 후배도 이제 그 농담의 이유가 뭔지 알기 때문에 둘이 굉장히 웃었습니다만은, 지금 군대에서 예를 들어서 중대 독단 또는 대대 독단 이런 훈련들은 하는데 그것을 연합한 구심체가 이제 한미연합훈련 아니겠습니까? 한미연합훈련 같은 경우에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와 가지고 제대로 훈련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시뮬레이션 가지고만 장난치고 있고, 물론 시뮬레이션 훈련도 필요해요. 필요하지만 실제 기동훈련이라든지 뭐 보급이라든지 종합적으로 입체적으로 훈련을 해야 되는데 지금 훈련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이라고 해서 문재인 씨에 대한 정보가 없겠습니까? 빠삭하게 알겠죠. 빠꼼하게 알고 있을 겁니다. 어쨌든 한미연합훈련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거기에 따르는 군 장병들이 필요한 백신을 먼저 보내주겠다 이렇게 보냈는데 또 불구하고 문재인 씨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고 싶었겠죠. 그래도 한미연합훈련은 축소하거나 제대로 하지 않거나 뒤로 연기한다라고 이제 또 이야기를 했고, 통일부 장관, 저는 뭐 적화통일부 장관이라고 부르고 싶은데, 거기 이제 이인영 씨도 그거는 이제 상황 봐가면서 또는 연기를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얼버무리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공산주의 국가든 자유민주 국가든 자기 나라의 국방을 위한 군사훈련을 소홀히 하지는 않습니다. 군사훈련을 소홀히 하진 않아요. 그 어떤 체제 국가든 간에. 그런데 지금 이 정권은 자기 국방력 강화를 위한 훈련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슨 무기를 어떻게 확충하느니 마느니 이런 이야기 하는데요. 남베트남이 국방력이 약해가지고 공산화된 게 아닙니다. 국방력도 필요하고 뭐 신무기도 필요하지만은 정신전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또한 뭐 다른 맥락이지만 라이터 하나를 가지더라도 방화범이 가지는 거하고 아주 멋들어진 요리를 만들어내는 셰프가 가지는 거하고 라이터 하나도 활용도가 다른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권은 자국 국방력을 위한 군사훈련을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나 서해에 있는 백령도에 포사격 훈련을 백령도에서 하지 못해 가지고 내륙으로 들어와 가지고 마치 몰래 야간 연습을 하듯이 그렇게 연습하고 다시 돌아가고 하는 희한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희한할 거 없이 저는 한마디로 반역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거는 근데 부모님들도 우리 국민들의 인식도 굉장히 문제인 게, 애들을 집에서 이렇게 키우던 그 방식 그대로를 군대에 보내놓고도 적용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행군하고 물집 까지면 중대장한테 전화하는 그런 시절이 되어버렸어요. 이거는 군인의 목적을 모르고 있는 거죠. 훈련병이 조교가 들어오는데도 내무반에 들어 누워가지고 일어나지도 않고 그런다 그래요. 이게 지금 사회가 자기 자식들을, 자기 군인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겁니다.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거예요. 잠시 뒤에 바다에 뛰어들어야 되는 자식이 있다고 하면 수영을 가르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수영을 못 가르치게 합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빠져 죽으라는 말이죠. 평화라는 거 노래 연주하고 평화라는 거 전교조 교사들이 가르치고 헛바람 넣으면 평화가 지켜집니까? 그런 평화가 어디 있죠? 우리 인류 역사사에서 그런 평화도 있었던가요? 그런 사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권 탓만 할 게 아니라 유권자들이 기능 고장이 일어났다. 예, 유권자들의 기능이 고장 나버렸어요. 지금 문재인 정권을 탓할 수 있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시민들이 지금 우리 자녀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군인들을 사지로 내몰고 있는 사회입니다. 지금 제가 군 관련된 뭐 신문이나 이런 기사를 접하게 되면은 정말 피가 거꾸로 올라옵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할까? 너무나도 복잡한 논리 구조도 아닌 단답형, 아주 단순한 문제인데 우리 국민들이 지금 얼이 빠져버렸다. 얼이 빠져버렸다. 당장 우리 투표 성향만 보더라도 싱가포르에서 김정은이하고 트럼프 만나버리니까 다 뻑가버렸죠. 그때 감동, 감동 이러면서 지방선거 몰표를 줘버렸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의식이 나약합니다. 그 한 커플만 벗겨보면 내막을 볼 수 있는 건데 보려고 하질 않아요. 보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정권 탓할 게 아니다. 문재인 씨가 무슨 무기를 가지고 청와대를 탈취를 했습니까? 투표 가지고 탈취했죠. 그 앞서서는 광장 투표로, 떼거리즘으로 분위기를 압도해 갔죠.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유권자들이 지금 군인들을 사지로 내몰고 있다. 군인들도 정치 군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군복 입은 공무원이에요.
군복 입은 월급충들이 있습니다. 옷이 다른 민간 영역에서의 군인은 경찰이죠. 경찰도 정치 경찰들이 무지 많죠. 뭐 인사권에서부터 한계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정치 군인, 정치 경찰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건 역시도 국민의 민도, 국민의 풍속에 따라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북한은 얼마나 많은 정보를 획득을 했을 것이며 얼마나 많은 전쟁 준비를 하고 있을 것이며 대한민국의 전력은 지금 얼마나 정신 전력을 말합니다. 얼마나 무디어져 있을 것이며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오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정말 멋진 군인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분들이 한 명 한 명의 힘으로 한계가 있을 상황이 있기 때문에 국군 통수권자를 정말 잘 뽑아내야 되는 것이죠. 기승전 투표를 잘하자. 요즘 최근에 학교 교육 관련된 거라든지 군 기강 해이 문제라든지 이런 걸 제가 보다 보니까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려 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